보이나? <clears throat> 보이나? 내 목소리도 들리나? 이제 되나? 어우, 다행이다. 어우, 다행이다. 제가 오늘 아침 비행기 타고 온 상태라 어제 아직 시차 적응도 못한 상태여가지고 잠을 못 자고 일본을 와서 오늘 스케줄을 한 바람에 너무 피곤해서 빨리 씻고 빨리 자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데 그러기 전에 잠깐 왔습니다. 근데 배고파서 잠깐 뭐 먹으러 갈 수도 있긴 한데 그건 일단은 상황을 보려고 해서. 근데 아마 뭐 먹고 씻을 것 같긴 해서 같이 그 회사분들이랑 밥을 먹을 것 같아서 일단 좀 기다리고 있어요, 연락을. 그래서 잠깐 켰습니다. 그래서 아마 올해는 못할 것 같아요, 제가 라이브를. 사실 제가 어떻게 된 거냐면 설명을 드리자면 호텔 딱 도착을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면 이제 연결이 끊겨서 팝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올라가서 바로 라이브로 딱 해가지고 깜짝 선물 해줘야겠다 했는데 오류가 생기더니 이게 데이터가 아무래도 로밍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지체가 좀 됐어요. 원래는 한 10분, 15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지금 이제 제가 50분에는 끄고 이제 그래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아마 저는 지금 연락 온 거 보니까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밥 먹을 것 같고 밥 먹고 이제 씻고 빨리 자야죠, 들어와서. 그러면은 제가 내일 오늘 이렇게 짧게밖에 못했으니까 제가 일부러 원래 제 요금제에 포함된 로밍 상품을 쓰고 있는데 그게 속도 제어가 조금 있단 말이에요. 무제한이긴 한데. 근데 이걸 하고 싶어서 그 1일 그 데이, 그 1일 그 15,000원 그 프리미엄 그 로밍 서비스까지 딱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네. 제일 좋은 걸로 썼는데. <laughs> 제일 좋고 빠르고 용량 큰 걸로 했는데 이거 라이브 하고 싶어서 이렇게 됐네. 여러분 이제 그럼 저는 가봐야 돼서 만약에 밥을 먹고 있으면 오고 아니면은 너무 늦으면은 제가 내일 또 스케줄 끝나고 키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이라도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럼 안녕!